안녕하세요. 와인에 빠진 코알라입니다. 와인의 기초 상식에 대해서 빠르고 확실하게 알려드리는 와인, 그것을 알려주마 와그알 시간입니다. 자, 와인이 건강에 좋다라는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어디서 나오게 된 걸까요? 이번 시간에는 와인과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인이 건강에 좋다라는 말은 프렌치 패러독스에서 시작됩니다. 프렌치 패러독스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프랑스 사람들은 육류, 치즈 같은 고지방 음식들을 그 어느 나라에 비해서도 많이 먹는데 왜 심혈관 질병의 발병률은 낮은 것인가? 이거 완전 모순 아닌가? 하는 질문이죠. 이것 때문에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고 대략 팔십 년대 말에 발표된 논문에서 와인에 함유된 성분들이 항산화와 심혈관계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와인 상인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야말로 비트코인 떡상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은 뉴스였을 테니까요. 소비자 입장에서도 술을 마시는데 건강이 좋아진다? 저 같은 프로 주정뱅이들에게는 역사상 이렇게 사랑스러운 연구 결과도 없었을 겁니다. 자, 이때부터 각종 마케팅의 수단으로 와인이 심혈관에 좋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와인 판매량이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날개가 돋친 듯이 엄청나게 팔려나갔죠. 자, 이 말이 돌고 돌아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진짜 와인이 정약이 좋았어봐. 품절이야, 품절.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와인의 그런 심혈관에 도움을 주는 성분과 항산화 성분도 포함되어 있는 거는 맞는데 그 효능에 대해서는 아직 물음표예요. 또 다른 연구 결과는 반드시 와인만 그런 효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술들도 비슷한 효과가 있다고도 하고, 또 혹자는 프렌치 패러독스는 그냥 식문화를 여유있게 즐기는 프랑스인들의 생활습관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아직 학계의 정설이라는 게 없다는 게 약간은 의아할 정도죠. 뭐 아직 인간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훨씬 더 많으니까 레드와인 한 병에 들어가 있는 효소들과 각 효소의 효능에 대해서도 아직 다 밝히지 못했을 겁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어느 특정 음식이 무조건 건강에 좋다라는 말은 절대 진리일 수가 없죠. 슈퍼푸드라고 알려진 음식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로운 건 당연한 거니까요. 그리고 우리 몸의 건강은 어느 한 가지 식품, 어느 한 가지 요소에 의해 결정될 수 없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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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한 겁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 가장 합리적인 결론은 좋은 사람들과 천천히 느긋하게 즐기는 행복한 식사에 한두 잔의 와인을 곁들이면은 건강에 좋을 수밖에 없다 정도가 되겠네요. 참고로 심혈관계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진 성분은 레드와인에 많다는 거. 와인이 좋다고 화이트와인만 주구장창 마시면 나가리까지는 아니더라도 큰 도움은 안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와인이 건강에 좋다고 저형처럼 마셔대면은 금방 훅 가실 수 있다는 거. 자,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죠. 과음하고 유세 떨면 불행하게 급사한다. 아주 무서운 말이에요. 여러분 모두 꼭 유념하시고 다 같이 성실하고 아름다운 음주행위를 하도록 합시다. 아셨죠? 오늘의 와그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와인에 대한 궁금한 점, 알고 싶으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와그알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와그알에서 더 좋은 지식주머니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Cheers!